오늘 행사는 우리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이제 구월 이일을 국내산 육류 촉진을 위해서 구이데이로 이제 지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에 따라 우리 육우자조금은 국내산 소고기 육우를 알리기 위하여 매년 육우구이데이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대한민국에서 자란 소가 바로 국내산 소고기 육우입니다. 육우도 우리 소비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육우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이공이삼 육우 홍보대사 개그맨 김대희입니다. 어, 우리 육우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그리고 우리 소비자분들에게 한 발자국 성큼 다가가기 위해서 오늘 대화를 개최했는데요. 어, 오늘 저녁은 육우로 어떠세요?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 주신 우리 한국축산물처리협회
고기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기 때문에
이 육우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그리고 우리
나는 좋아 어쩐지 살면은 그 얼마나 우리 산다고.
우리의 힘이 가득 그 세월 속에
늙어지면 후회할 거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랑이 넘치는 거리에서 바람 시원한 강변에서 인류의 꿈들이 말고도 힘이 많아서 나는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별 울지 마라. 울지 마라.